안녕하세요. 고선미님 어딨어? 고선미 가수님. 어, 고선미 가수. 아, 영광에서 일 마치고 왔다고 커피 한잔 하면서 아름다운 태율 감, 에, 태율 심사위원님과 선주님 보고 있어요. 나 여기 온 줄 알았네. 우리 고선미 가수님 한번 와주세요. 출연도 한번 해주시고 감사 감사. 다음 출연자 만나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오늘 또 박수 한번 주세요. 여기가 우리 그 김경수님과 함께 그 응원 오셨다가 김경수님 응원 오셨다가 함께 참가한 멋쟁이 오라버니 두 분 중에 한 분이세요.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아, 저는 북구 풍양동 오백오십일 번지에 살고 있는 조순익이고요. 현재 저는 금남 전자랜드 안에서 노래방 기계를 팔고 있습니다. 제가 예, 음향, 음향기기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아, 어, 아 진짜요? 금남 옛날에 저 거기 그 근처 살았는데 신성음향 거기 유명하지 않아요?
신성 음향. 뭐 그렇게 유명하진 않지만 좀 오래됐어요.
어, 거기 그 음악 하시는 분들이 자주 이용하시는 곳이던데.
예, 많이 옵니다.
오, 우리 잘 보여야 되겠다. <laughs> 네. 아유, 또 우리 음향 기기에 대해서 평가가 어떠실라가 또 긴장이 살짝 되면서, 네. 오늘 노래 조순익님 우리 친구 준비하셨는데 이 노래 준비하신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어요?
친구가 저는 좀 많습니다. 그 이제 먼저 간 친구도 있고
오, 어. 아유, 그러니까 먼저 가, 아니 나이가 그 그렇죠, 나이가. 그래도 오늘 이렇게 친구분들이 많이 나와주셨는데 <laughs> 오늘 음향 기기 하시다가 방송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친구분들하고 같이 나오시니까 기분이 좋으시죠?
울면 안 되는데 너무 좋습니다.
너무 좋으시죠? 네, 앞으로 좀 자주자주 좀 나와주십시오.
잘 불러서 제가 이제 합격을 해야죠.
<laughs> 아니, 당연히 합격하실 것 같은데, 네, 리허설 할 때 보니까 합격을 못 하시더라도 혹시 여기 화장지가 좀 있을까요?
음.
네, 혹시 합격을 못 하시더라도 출연 좀 좀 잘, 어, 자주자주 좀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잠깐만요. 화장지 잠깐만. 네.
제가 좀, 제가 좀 여립니다.
아, 그러게. 아니, 여리게 생기셨어.
아유.
눈이 사슴눈 같으셔갖고. 그죠? 그죠? 우리 또 이렇게. <laughs> 아, 울지 마, 울면 나 따라온단 말이야. 왜 울어? 울지 마. 울지 마, 나. 에, 그죠? 이게. 아, 아니, 내가 울린 거 아니요. <laughs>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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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따라 울게 생겼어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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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일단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순익 님이 부릅니다. 친구.
먼 산 저 너머에 신계천이 흐르던 고향, 자네와 난 미래를 꿈꾸며 그 길을 밤새 걸었지. 때로는 다투기도 했지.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우정이란 보석보다도 소중한 보물. 친구야 친구야 그 모습 보고픈 그리운 친구야, 혹시나 잠시 잊고 지내 우리들이 아닐런지. 친구야 친구야 우리 집 가까이 살았으면 좋겠네. 진실 없는 돈과 사랑에 웃지 말고 이름 석자 남기고 가세. 잘 익은 홍주 한잔 하면서 해묵은 슬픈 일은 잊어버려. 세상이 외롭고 힘들 때 진정한 벗이 될 테니. 친구야 친구야 그 모습 보고픈 그리운 친구야, 혹시나 잠시 잊고 지내 우리들이 아닐런지.
친구야 친구야 우리 집 가까이 살았으면 좋겠네. 진실 없는 돈과 사랑에 웃지 말고 이름 석자 남기고 가세. 잘 익은 홍주 한잔 하면서 해묵은 슬픈 일은 잊어버려. 세상이 외롭고 힘들 때 진정한 벗이 될 테니.